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삐 소리 이후 음성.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삐 소리 이후.
오빠! 아, 안녕하세요, 아저씨.
어, 아, 어.
음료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떻게 지냈어?
어, 많이 걷고 운동도 좀 하고 여행도 다녔어요. 아저씨는 잘 지내셨어요?
잘 지냈다고 하면 거짓말이지. 연락이 안 돼서 많이 힘들었어.
죄송해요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야, 너가 더 힘들었을 거니까. 그래서 혹시 뭐 기억나는 거 있어?
죄송해요. 아직은.
그래. 한 달이 많이 짧았지. 좀 걸을까? 답답하네.
어, 네.
그냥 조금만 이대로 걸어도 될까?
네.
예쁘다, 너처럼.
늘 예쁜 말만 해주시네요.
앉을까? 하... 아, 아이스크림 먹을까? 뭐 먹을래?
아, 전 망사린.
아, 그럼 나는 이맘때. 아, 이쁜이랑 처음 만났을 때가 아마 이맘때?
에이, 뭐예요.
응, 미안.
그런 썰렁한 개그 하면 누가 봐.
어?
<laughs> 이쁜이 요맘때도 좋아했었는데 좀 줄까?
네?
아, 아니다. 이쁜이 B형이고 나 A형이라서 침 섞이면 죽어.
아, 뭐야, 유치하게.
<laughs>
무슨 생각하세요?
오랜만에 이쁜이랑 너무 행복해서.
음.
이쁜아, 나 절대 포기 못해. 아니, 안 해. 이쁜이 기억이 돌아올 수 있도록 나 정말 많이 노력할 거야. 그런데 만약에, 정말 만약에 기억이 돌아오지 않는다. 그래도 괜찮아. 너가 다시 날 사랑하도록 내가 만들 거니까. 그, 그거 알아? 떨어지는 꽃잎을 잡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대.
아, 진짜? 아, 자, 잡아볼까요?
아, 그럴까? 아, 아유, 아이고.
아, 아,
<laughs>
아, 아, 쉽지 않네.
아, 그러게.
어, 저, 저기, 저기. 아, 저거.
저, 저거, 어, 저, 저, 끝, 아! 어, 어, 이 씨부라!
오빠 일부러 때렸지?
아니야, 내가 왜 일부러. 어? 어? 방금 뭐라고 했어? 오, 오, 오빠? 혹시, 혹시 기억이 돌아온 거야? 내 주먹 맞고?
아, 무슨 주먹 맞고 기억이 나.
그럼 원래 기억이 났었어?
아, 그건 아니고 사실 얼마 전부터 조금씩 나긴 했었는데 오늘 오빠랑 있다 보니까 점점 기억이 나더라고.
아, 근데 왜 지금 얘기해, 그걸?
아, 말하려고 했는데 아직도 기억이 뒤죽박죽이라. 아, 근데 세게 한 대 맞으니까 <laughs> 정신이 번쩍 드네.
아, 그래도 빨리 말했어야지.
아이, 그리고 두려웠어. 그동안 오빠 마음이 변했을까 봐.
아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내가 이쁜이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데.
응, 이제 진짜 오빠 마음 알겠어.
<laughs> 보고 싶었어.
나도.
<laughs>
오빠, 우리 영원히 행복하자고 소원 빌까? 꽃잎 어딨어?
언니, 어, 여기. 아, 아니야, 이거 저기, 다시 따면 돼. 다시 따면 돼. 잠깐만 기다려. 내가 따줄게.
아, 아, 나 또 때리려고 그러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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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기.
아, 아니야, 기다려봐봐. 아니, 잠깐만. 내가, 아니, 내가 따줄 수 있어. 내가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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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, 아, 잘 좀 잡아봐.
액션.
그동안 띠동갑 커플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.
이제 또 다른 재미난 콘텐츠로 다시 찾아올게요. 안녕.
안녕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네.